골드코스트의 그 백패커입니다. Birds in Surf Hostel인가? 해변이랑 가까워요. 근데 뭐 좀 더럽고 적당해요. 그냥 싸고 선풍기도 없어. 근데 전 좋았어요. 바닷가 춥거든. 어, 나는 항상 에어컨 껐는데, 아유, 난 하여튼 에어컨 싫어라. 주방도 작고 전자레인지도 한 개고 개수대도 하나밖에 없어요. 아, 그 바베큐, 여기 호주는 그 이런 시즈닝의 천국입니다. 그래서 바베큐 시즈닝 아무거나 사도 맛있고 좀 지겹지. 맨날 맨날 그런 이태리풍의 시즈닝만 먹어야 되니까. 쫓겨난 바도 있고 쫓겨난 하여튼 테이블도 있고 뭐 다 쫓겨내요. 쫓겨 쫓겨 쫓겨난. 근데 화장실 이제 이게 화장실인데 뭐 일 인 한 사람당 뭐 하나 쓰게끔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음악을 억수로 크게 틀어놔. 뻔한가 아이가. 여기 애들 다 이십 대거든. 근데 이게 이제 호스텔이니까 다 같이 자야 되잖아. 침대. 이런 뭐 이 층 침대 같은데 요 한 명 자고 요 한 명 자고. 근데 연인 사이도 있단 말이야. 근데 풀 걸 풀어야 되잖아. 그래서 아마 여기서 푸나 봐. 그래서 일부러 음악을 크게 틀어주는 것 같아요. 그래, 아유, 그래. 이렇게 연인 사이면 이런 데 오지 말고 그냥 좀 싼 호텔에 가지. 아유, 풀장 있는데 물 진짜 똥물이던데 애들 되게 재밌게 놀던데 여기. 그래서 스쿨리즈라고 그 공짜로 막 커피 나눠주는 거 마셨더만 잠이 안 와가지고 억지로 와인을 먹었는데 와인이 완전 소주야, 소주. 더 잠 안 오지. 커피 마시고 와인 마시면 더 잠 안 와요. 여름 뭐 이래 빨래방도 있고 그 요, 요가 쫓겨난 수영장 여기 있거든. 사람들 뭐 신나게 놀더라고요. 그 애들이 막 피자 같은 거 땅에 버리니까 새들이 이거 다 먹고 있다. 아유, 애들도 다 죽겠다. 어? 피자 이래 먹으면 너가 죽는다 얘들아. 콜스, 콜스, 쿨스가 이제 콜이지, 콜. 우로스나 콜 이거 없었으면 진짜 호주에 한 달 있으면 한 오백만 넘게 들걸요. 일단 한국에서 비행기 값이 한 이백오십쯤 되지. 근데 거의 식비로 보통 한 끼가 보통 삼만 원 좀 한단 말이에요. 일반 식당에. 이만 얼마쯤 해요. 그걸 하루에 식비로 거의 한, 거의 한 오만 원, 육만 원 쓰고, 그걸 한 달 되면 벌써 식비만 한 이백만 넘게 깨지잖아. 근데 콜이나 우롤스 이런 데서 뭐, 뭐 요리해 먹으면 이렇게 사면 한, 이렇게 사면 한 칠, 팔 원, 칠, 팔천 원치 되는데, 또는 만 원 정도. 근데 이게 한 세 끼 먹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 먹으면 한 달 정도 호주에 있어도, 어, 한 달 호주에 있으면서 경비가 비행기가 이백오십이고 식비가, 식비가 한 사십만 원 정도밖에 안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동할 때 돈이 좀 들고. 그래서 아무튼 내 기억으로는 한 삼백, 한, 한 십만 원인가 할 때 썼어요. 한 달. 그러니까 이런 선진국 가면 이래 생각하면 돼. 선진국 가면 하루에 십만 원 쓴다 생각하면 돼. 동남아 같은 후진국 가면 오만 원 정도 쓴다 생각하면 돼. 예산을 이렇게 터프하게 잡아도 돼요. 내가 한 십 년 해보니까 뭐 그 큰 오차가 없더라고. 아, 그리고 데리야끼 되게 맛있는데요. 데리야끼가 별거 아니고 우리 그거거든. 소고기 양념. 근데 타코는 뿌리지 마세요. 타코는, 타코 뿌리면 모든 요리가 타코 돼요. 교회 다니는 여친을 간수하기 힘들다. 주말에 교회 나가니까 못 만나재. 그녀의 싸이에 이상한 글 새끼는 교회 오빠. 교회에서 일박 이일로 성 같은 데 놀러감. 그럼 보면 그녀 옆에 사진 찍은 이 번 그 새끼. 교회 오빠라면서 수시로 연락하는 이 번 그 새끼. 이 차 호프집에서 내, 허, 내 여친 허리 감싸고 앉아서 부이하고 사진 찍은 이 번 그 새끼. 교회 오빠라면서 여친 방명록에 비밀로 글 쓰는 이 번 그 새끼. 지하철 타고 가고 있는데 어, 예수 천국 불신지옥 팻말 들고 소리 지르는 사람이 있다. 내 앞쪽에 스님 있었는데 갑자기 스님 앞으로 오더니 우상숭배니 뭐니 지옥 갈 거니 어쩌고저쩌고 설교를 한 거야. 어, 지옥 가기 싫으면 예수 믿으라 이러면서 스님한테. 그 옆에 있는 사람이 아 이러면서 피하고 있는데 스님은 잠자코 그 소리를 듣고 계셨다. 근데 내릴 때 되었는지 짐을 챙기고 일어서는데 그걸 막고 이러는 거야. 왜 불상 앞에서 절하고 우상숭배하는 이유가 뭐냐? 왜 기독교 믿지 않는 거냐? 그러니까 스님이 그 사람 뿌리치면서 하는 말이 너 때문에, 너 때문에.